오산역 환승센터 서측에 지상 삼 층 오백이십일 면 규모의 주차타워가 조성됩니다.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완공 예정인 주차타워는 기존 환승주차장보다 두 배 큰 규모로 오산역 인근 주차난 해소는 물론 환승센터 이용객들의 편의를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.
오산역 이제 오면은 이제 만, 오산역 주차장이 만차가 되기도 했었는데 또 이제 주변에 대다 보면 또 불법 주차가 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어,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웠다가 어, 이제 어, 요 주차장이 생기면 어, 그 주차하기 주차 문제가 좀 어, 원만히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최근 오산시가 오산역 인근 계성제지 부지 개발과 GTX-C노선 연장, KTX 정차 추진 등 역세권 활성화에 공을 들이고 있는 만큼 주차 수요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.
낙후됐던 곳이 개발이 될 거고요. 앞으로 이곳에 케이티엑스 지티엑스가 정차했을 경우에 주차 이용하신 분들이 많은 도움을 받을 것 같고요.
오산역 환승센터 주차타워와 세교 이 지구를 연결하는 도로도 착공됩니다. 기존 환승주차장 진입로를 확장해 세교 이 지구와 직선으로 연결하는 왕복 사 차선 도로인데, 이 도로가 완공되면 지난해 말 착공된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와 마찬가지로 서부지역과 원도심이 빠르게 연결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
초평동이나 아니면 세교 이 지구, 삼 지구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어, 교량을 통해서 또 교통 편익도 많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게 완공되면 어, 서부, 서부권과 이 남부권이 연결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도 될 수 있고요. 어, 또한 산업단지하고도 연결이 돼서 어, 우리 경제적으로도 오산시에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한편 이번 오산역 환승센터 주차타워 및 연결도로 건설 사업은 세교 이 지구 광역교통 개선 대책으로 승인되면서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사업비 삼백오십팔억 원을 전액 부담합니다.
횡단도로도 착공이 됐습니다. 내외빈 여러분, 그리고 이상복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.
오에스티비 양하나입니다.